우리가 지난 시간에 블럭의 사용 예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여기 N에서부터 M까지 이런 식으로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블럭을 사용한다, 이런 사용 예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N이라고 하는 것은 전개 번호이고 전개 번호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제일 앞쪽에 이 빨간색의 N은 전개 번호이고요. 이 전개 번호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G는 G코드라고 부르고요. 준비 기능입니다. 그리고 F는 이송 기능입니다. 그리고 S는 주축 기능, T는 공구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M은 보조 기능입니다. 이렇게 블럭의 사용 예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블럭의 G코드를 예를 들면 G50이라는 것이 좌표계 설정 또는 최고 회전수 설정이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G코드도 G00에서부터 G99까지 각각의 코드가 의미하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기능 G코드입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G코드의 일람표라고 해서 CNC 선반의 G코드 일람표, 그리고 machining center, 즉 CNC 밀링의 G코드 일람표가 있습니다. 여기 G00에서부터 G99까지 여러가지 G코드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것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G00은 위치를 결정하는 급속 이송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G00이 무엇인지 암기를 하고 나서 이 G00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응용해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G코드를 다 알면 좋겠지만 최소한으로 여기 형광펜을 칠해 놓은 것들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이 암기가 되지 않으면 뒤쪽에 예시로 나오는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machining center G코드도 마찬가지로 형광펜으로 체크된 것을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도 이런 식으로 제가 체크한 부분을 기본적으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나서 코드별로 어떤 기능이 있는지는 시험 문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G코드의 종류에는 one shot 코드와 modal 코드가 있습니다. CNC 선반을 기준으로 one shot 코드는 00 그룹이고요. modal 코드는 00 그룹 이외의 그룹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코드 일람표에 보면은 이 그룹에 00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있습니다. G04가 그렇고요. G27, 28, 29, 그리고 G50부터 G76 이런 코드들은 one shot 코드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은 one shot이라는 것은 그 블럭에 한해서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00 그룹 이외의 코드는 modal 코드입니다. machining center도 비슷하게 one shot 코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CNC 선반과 machining center는 80% 이상이 비슷합니다. 간혹 다른 것이 있긴 하지만 CNC 선반을 기준으로 먼저 암기를 하고 조금씩 변형되는 것을 machining center로 대입해서 암기하면 되겠습니다. 이 modal 코드는 동일한 그룹의 다른 G코드가 나올 때까지 유효한 기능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래쪽에 예시를 보면 G01은 직선 절삭입니다. 직선 가공을 하는데 여기 X100점이라고 나온 것이 X가 좌표값이 100mm라는 것이고요. F는 feed 값인데요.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G01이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F0.25가 생략이 되었는데 이것은 생략을 해도 modal 코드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래쪽에도 마찬가지죠. G01을 쓰지 않아도 또는 feed 값을 적지 않아도 그대로 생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modal 코드가 되겠고요. 아래쪽에 G00, 이것은 one shot 코드죠. G00은 급속 이송 G코드인데요. 이 G01과 G00은 다른 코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코드를 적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G04가 나오는데 이 G04는 one shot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블럭에서만 G04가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쪽에 좌표값만 나왔습니다. 이 앞쪽에도 G00이라는 G코드가 여기서 그대로 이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0그룹은 one shot G코드, 00그룹의 이외의 G코드는 modal 코드이기 때문에 윗블럭에서 사용한 G코드가 그대로 반복해서 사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G코드 작성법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기출문제는 기본적으로 G코드를 암기를 하면 풀 수 있는 시험 문제를 배치를 하였습니다. 괄호 부분에 생략된 연속 유효 modal G코드는 나왔습니다. 여기에 N으로 나온 것은 이것은 전개 번호입니다. 그래서 생략이 가능하고요. 위쪽에 첫 번째 줄에 G01 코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괄호가 나왔는데 여기서 modal 코드이기 때문에 생략된 것은 G01이 들어간다. 그래서 정답은 2번 G01이다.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시계 방향 원호 보관 지령은 G02입니다. G02는 시계 방향이고요. G03은 반시계 방향입니다. CW라고 표현을 하는데 CW는 clockwise의 약자입니다. 반시계는 CCW라고 표현을 하고요. counter clockwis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G02는 시계 방향, G03은 반시계 방향의 원호 가공이다 라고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도 동일하게 가공 방향이 시계 방향이다, CW다 이럴 때 G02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5번은 준비 기능으로 그 기능이 전혀 다른 것은 준비 기능이 G코드가 되겠고요. 01, 02, 03은 modal 코드가 되겠죠. G04는 one shot 코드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능이 전혀 다른 04가 되고, 기계 원점 복귀 체크 기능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암기를 한 것 바탕으로 G28이 원점 복귀입니다. 기계 좌표로 원점을 복귀하는 것이고요. G27은 기계 원점의 복귀 체크 기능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G29는 원점으로부터의 자동 복귀가 되겠고요. G30은 제2 원점으로 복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G27. 기계 원점으로 복귀하는 것은 G28 코드가 나왔는데 다른 점을 경유하지 않고 X축만 기계 원점으로 복귀하는 것은 G28 뒤에 상대좌표를 써주면 다른 점으로 경유하지 않고 바로 기계 원점으로 복귀를 합니다. 만약에 G28 뒤에 절대좌표를 작성을 한다고 하면 절대좌표 값을 찍고 나서 기계 원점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상대좌표가 나온 U와 W를 골라줘야 되는데 X축이 U고요. 그 다음에 Z축이 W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축만 복귀하기 때문에 G28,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자동 원점 복귀는 G28 이것이 되고요. 아래쪽에 나온 공작물 좌표계 설정과 선택 G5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50이 정답이 1번 되겠습니다. G50은 두 가지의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작물 좌표계 설정이고요. 두 번째는 주축의 최고 회전수를 설정하는 겁니다. 아래쪽에 주축의 최고 속도를 설정하는 방법은 G50 다음에 주축 회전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13번도 괄호 안에 들어갈 G코드 이쪽에 나오는 것인데 지금 여기 주축의 최고 회전수와 주축의 좌표계를 설정을 해주는 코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G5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9번 CNC 선반 프로그램에서 공구 보정할 때 공구 날끝 지름의 보정 취소는 40이 되고요. 41은 좌측의 보정값을 취소하는 것이고 42는 우측의 보정값을 취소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10번에는 machining 센터에서 공구의 길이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보정을 취소하는 것, 43은 공구의 길이가 플러스일 때 보정하는 것이고요. 44는 공구의 길이가 기준 공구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일 때 보정을 하는 것이고 49가 취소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14번에 보면은 반드시 전개 번호를 사용해야 하는 G코드가 있는데 이 G코드는 3번에 G70입니다. 70은 복합 사이클 코드인데 정삭 사이클의 코드입니다. G70에 관련해서는 뒤쪽에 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개번호와 끝 전개번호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전개번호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15번에 CNC 선반에서 나사 가공을 할 수 있는 코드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32와 76과 92는 나사 가공을 하는 코드입니다. 그리고 75는 홈 가공을 하는 사이클, 복합 사이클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6번 machining 센터에서 절대 지령의 좌표값을 입력하는 것은 G90이 되고요. G91은 상대 지령을 의미할 때는 G91이 됩니다. machining 센터에서 좌표계 설정 준비 기능이 아닌 것은 54는 공작물 좌표계를 선택하는 것인데 1번 좌표계 G54에서부터 G59까지는 공작물 좌표계를 설정할 수 있는 좌표계가 됩니다.
G92는 좌표계를 설정하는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chining center에서는 좌표계 설정이고요. CNC 선반에서는 나사 사이클을 가공하는 G코드가 됩니다. CNC 선반과 G코드가 G92를 기준으로는 살짝 다릅니다. 19번 나사 가공에서 사용된 고정 사이클, 여기서 G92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G92가 되고요. 28은 원점 복귀, G50은 주축 좌표계 설정, G97은 최고 회전수 설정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G코드의 기능이 틀린 것은 machining center에서 90은 절대, 91은 증분, 그리고 98은 사이클 초기점 복귀가 되고요. G99가 고정 사이클의 R점 복귀, 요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G코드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18번에 machining center에서 원점 복귀와 관련이 없는 것, machining center에서 G92는 좌표계 설정 동일하고요. G27은 원점 복귀 확인하는 G코드고, G28이 자동 원점을 기계 좌표로 원점 복귀하는 것, 그리고 G29는 원점으로 복귀하는 것. 그래서 원점 복귀와 관련된 것은 G27, 28, 29, 그리고 G30도 됩니다. 그래서 G27에서 G30까지가 원점 복귀와 관련이 있는 G코드가 되겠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보조기능 M코드가 되겠습니다. M코드는 마찬가지로 M 뒤에 숫자 두 자리를 명령을 하는데요. CNC 선반과 machining center의 M코드는 거의 유사합니다. M코드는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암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M00에서부터 M02는 프로그램에 관련된 M코드가 되어 있고요. M03, 04, 05는 정회전은 03, 역회전은 04, 정지는 05, 그리고 M08, 09는 절삭유를 on, off 하느냐에 따라서 08, 09 이렇게 나눠진다. 그리고 M30, M98, M99 이렇게까지 기본적으로 M코드는 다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machining center는 M06이 추가됩니다. M06은 공구를 교환할 때 쓰는 M코드다. 그리고 M19도 있는데 잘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나머지는 CNC 선반과 비슷하고요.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M코드를 외워야 풀 수 있는 문제를 동일하게 모아 넣었습니다. 공구 교환, machining center M06이죠. 주소가 기계의 보조장치 on off 제어 기능을 의미하는 것, 이곳은 M코드가 되겠습니다. M의 보조 기능에서는 스핀들 정회전, 역회전 M0304 되겠고요. 절삭유 on off 1번은 M03, M04가 되겠고, 절삭유는 M08, M09 키고 끄고입니다. 자, 그리고 절삭 속도를 선택하는 것은 주축 기능 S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 프로그램의 선택적인 정지는 M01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선택적 프로그램 정지는 아까 전에 살펴본 대로 M01, 절삭유의 on off 그것은 보조기능의 M08, M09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택적 프로그램 정지는 optional stop M01, M00은 프로그램의 정지를 하는 것이고요. M02 02는 프로그램 종료, 프로그램의 끝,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05는 주축의 정지, M06은 공구를 교환하는 것입니다. 보조기능 M01은 프로그램의 선택적인 정지입니다. 8번 M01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나머지 선택적인 정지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완전히 종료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업 도중에 가공물을 측정할 때나 가공물을 측정하거나 칩을 제거하거나 공구 교환 후에 공구가 제대로 교환이 되는지 점검할 때는 M01을 잠깐 정지를 하는데, 절삭유의 차단은 M09가 되겠죠. M08은 절삭유 on, M09는 절삭유 off가 되니까 정답은 3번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M02를 대신하여 쓸 수 있는 것은 M02가 프로그램의 종료입니다. 그래서 M30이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 커서를 제일 앞쪽으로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M30이 M02 대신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주축의 정회전은 03 CW가 됩니다. M04는 역회전이 되고요. CCW가 되죠. M05는 주축의 정지가 되겠습니다. 보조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나머지는 다 맞는 말이 되겠고 M03은 정회전이라고 했죠. 역회전은 M04가 됩니다. 프로그램의 종료를 표시하는 보조 기능이 아닌 것. 02는 프로그램의 종료, M30은 프로그램의 종료 후에 프로그램의 제일 위쪽으로 커서를 올리는 것이라고 했고요. M99도 보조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것입니다. M05는 주축을 정지하는 것이 되겠죠. 여기 보조 프로그램을 호출하는 기능은 M98이 되겠고요. 여기 보조 프로그램 호출은 98, 보조 프로그램의 종료 끝은 99가 됩니다. 13번의 보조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나머지는 다 맞는 말이고 M05는 정지가 되겠죠. 반시계 방향이 CCW가 되고요. M04가 됩니다. 14번도 마찬가지로 M09는 공급을 시작하는 것은 M08이 되겠고요. 09는 off가 되겠죠. 절삭유 off가 됩니다. 15번처럼도 올바르게 연결된 것, 이것은 3번이 되겠고 04는 정회전이 아니라 역회전이 되겠고요. 08은 off가 아니라 on이 됩니다. 그리고 M48은 우리가 몰라도 되는 M코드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보조 프로그램 호출하는 것은 98, 보조 프로그램 종료하는 것은 99, 아까 전에 살펴봤고요. 틀린 것 아까 전에 살펴본 대로 99는 호출은 98, 종료가 99가 됩니다. 보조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오직 하나의 보조 프로그램만 가질 수 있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이것은 틀린 말이 되겠죠. 오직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은 가능하면 틀린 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하나의 보조 프로그램이 아니라 보조 프로그램 자체가 여러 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됩니다. 20번 L4가 의미하는 것은 저기 M98 보조 프로그램을 썼는데 여기 L4가 나왔는데 이 L4는 반복 횟수를 4번 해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그리고 주축 기능인 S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 기능은 주축의 회전수를 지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축 기능이라고 하고요. G96과 G97이 나오는데 G96은 절사속도 일정 제어가 되고요. G97은 절사속도 일정 제어 취소가 되는데 다른 말로 회전수 일정 제어입니다. 그래서 G96 뒤에 S 값이 나오면 절삭 속도가 120m/minute이 되도록 공작물의 지름에 따라 지축의 회전수가 변한다 라고 암기를 하면 되겠고요. G97 다음에는 주축이 500rpm revolution per minute로 일정하게 회전하는 것. 그래서 G96과 97을 비교해서 암기를 해야 됩니다. Machining center에서는 G97이 자동으로 설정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선반에서의 공작물을 가공을 하게 되면 절삭 속도가 저희가 1000분의 파이 dn이라고 외웠습니다. 문제 여기 G96S120이라고 하면은 절삭 속도를 120m per minute, 자, 1분에 120m를 가공할 수 있도록 절삭 속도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G96 코드를 썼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러한 녹색 부분을 절삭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바이트가 이렇게 가공을 해서 절삭을 시켰습니다. 이 D가 공작물의 지름인데 이 지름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일정한 절삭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회전수를 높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회전수가 G96으로 절삭 속도를 일정하게 제어를 하려고 하면 이 지름값에 따라서 회전수가 변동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가공을 해서 지름이 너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회전수가 너무 높아지게 되는 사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회전수가 너무 높아지면은 기계에 부담이 되니까 G97로 회전수를 일정하게 1분에 500바퀴의 회전을 할 수 있도록 제어를 해준다. 이렇게 G97로 주축 기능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보면은 주축 회전수를 1000rpm으로 지령하는 블록은 G50이 두 가지의 기능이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좌표계 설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주축의 최고 회전수 제어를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G50 D에 S1000 이렇게 하면 RPM을 1000rpm으로 일정하게 회전할 수 있도록 지령하는 것이 G50 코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구 기능은 T인데요. 공구 기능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은 T 다음에 네 글자가 나오고 EOB로 이렇게 종료를 하는데 앞에 나오는 두 자리는 공구 번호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두 자리는 공구의 보정 번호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T0100은 앞 두 자리에 1번 공구를 선택을 하고 뒤 두 자리에 공구의 보정을 취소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T0303을 지령을 한다고 하면 앞에 두 자리에 03은 3번 공구를 선택을 하고 뒤에 두 자리에 03은 공구의 보정 번호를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보정 번호를 지정을 해주는데 이 3번 보정 번호를 선택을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보면 T0101 나오는데 앞 두 자리는 공구 번호가 되겠고요. 뒤에 두 자리는 공구의 보정 번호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에 T는 공구 기능을 나타내고 앞부분에 두 자리 01은 공구 교환에 필요한 공구 번호가 되겠고요. 뒤에 두 자리 01은 공구의 1번 공구 보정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되겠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이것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공구 보정 없이 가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1번 공구 보정 번호로 선택을 해서 가공을 한다. 이것이 바른 말이 되겠죠.
이번에 T0304 마찬가지로 앞에 두 자리 3번의 공구 번호를 사용하고 뒤에 두 자리 4번의 공구 보정 번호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공구 번호와 보정 번호를 다르게 지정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위에처럼 T0304 이렇게 사용을 해도 상관없는데 우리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는 T0303이나 T0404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헷갈리지 않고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이것은 틀린 말이 됩니다. 3번에 T0503에서 앞에 뒤에 03 두 자리는 공구의 보정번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처럼 T의 기능은 공구 기능이다. 이렇게 정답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는 공구의 이송 속도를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다른 말로 피드 값이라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G01 그 다음에 X와 Z의 좌표 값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피드 값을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0.1이라고 지정을 하고 EOB로 끝을 냈다 했을 때 이 F 기능이 이송 속도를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이 F0.1이라는 것은 공작물이 1회전 할 때 공구가 0.1mm로 움직이는 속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CNC의 선반은 공구가 0.1mm per revolution, 그러니까 공작물이 1회전 할 동안 공구가 0.1mm 깎는다는 말이 되겠고요. machining center는 0.1mm per minute이기 때문에 1분에 0.1mm를 가공을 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CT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CNC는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들도 비교를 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공구의 이송 속도를 제어하는 코드. 공구의 이송 속도는 F 코드가 되겠고요. 이번에 공작물과 공구와의 상대 속도를 지정하는 기능은 공구 기능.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어 나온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홀더와 insert의 형번을 표기하는 방법인데요. 1번에서 4번까지 선상용, 2번에 외경용, 3번에 boring bar, 4번에 밀링용 이렇게 해서 형번을 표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이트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외우기에는 여러분들이 학습량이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문제를 통해서 1번에 선상용 ISO insert 규격 표시법에서 이쪽에 나오는 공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이 다 암기를 해야 되지만 이것을 다 암기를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양이 많죠. 그래서 이렇게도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지금 공사로 나온 것은 6번인데요. 인선의 높이를 정답으로 골라낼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려고 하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3번 외경용 툴 홀더 규격에서 25, 이쪽에 마찬가지로 외경용 홀더에서 25는 여기 shank의 높이입니다. 여기 shank, 즉 홀더의 높이가 정답이 되겠고요. 3번에 CNC 선반이나 머신 센터에서 공구의 보정을 하게 되면 공구 보정 화면을 우리가 설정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X와 Z는 X, Z축의 보정량을 입력을 한 것이고요. 자, R은 공구의 날끝에 바이트에 가공을 하게 되면 이쪽 부분이 마모가 되기 때문에 공구 날끝의 반경을 넣어준 것이 되겠고요. T의 공구 번호 이렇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공구 보정 화면에서는 아래쪽에 나오는 것처럼 공구가 가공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절입하느냐에 따라서 이 번호가 다 있습니다. 1번에서부터 8번까지 이렇게 공구의 번호가 다 있습니다. 이 공구의 방향에 따라서 이 공구의 인선 방향 번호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상 인선의 방향 번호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G코드, M코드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암기하는 것은 기본이 됩니다. 그리고 G코드는 준비 기능이 되고요. M코드는 보조 기능이 됩니다. 그리고 S는 주축 기능이 되고 T는 공구 기능, 그리고 F는 이송 기능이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야 되고, 기본 G코드와 M코드에 대해서 개별 코드의 기능들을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암기할 양이 상당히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런 G코드와 M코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실제 예시와 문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